우리 불교에서 이 지장보살님이 그 차지하는 영역은 정말 대단한 겁니다. 관세음보살님이 우리 살아있는 동안 우리를 케어해 준다고 하면 지장보살님은 죽어서 케어해 준다고 돼 있잖아요. 사실은 지장보살님이 살아있을 때도 해주는데 어느 순간에 너무 그쪽으로만 밀어버려가지고 지옥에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장보살님은 지옥 중생이 모두 제도돼가지고 지옥이 텅 빌 때까지 나 성불하지 않겠다라고 원을 세우신 분이고요. 지장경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이후 미륵 부처님이 올 때까지 지금 중생들을 너가 책임져라, 이렇게 부촉을 받은 보살님 중에 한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칠정례 할 때 관세음보살 다음에 대원본존 지장보살이라고 나오지, 그렇게 대원을 세웠다는 보살님이 되겠고요. 유일하게 보살님 중에 머리에 보관을 안 쓰고 있습니다. 예, 보관을 안 쓰고 있어요. 자, 여기도 보면 협시연분이 있는데 여기가 도명존자고에 여기가 무독귀왕입니다. 무독귀왕. 자, 그래서 무독귀왕은 지장경에 지장보살 전생에 이제 어머니 찾으려고 지옥 투어를 합니다. 각화정자제왕 여래에게 간절하게 기도해가지고 지옥을 가게 됐는데, 그때 지옥을 이제 여행시켜준, 투어시켜준 분이 이 무독귀왕이고요. 그 인연으로 지금 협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도명존자는 지장보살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이제 몰랐었는데, 그 염라대왕 명부세계에 그 사자들이 실수로, 예, 저 알동네 도명 데려오래 생각하더만 웃동네 도명을 데려가 본 거라, 예. 잘못 데려가 본 실수로. 그래서 강 보니까 막 저 구름 타거네 화락화락 하는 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보니까 아, 누구세요? 하니까 나 지장보살. 그리고 보고 잘못 데려온 거 알아가지고 다시 깨어납니다. 그래서 그 스님이, 이 도명존자가 <laughs> 스님이 보고, 아, 지장보살 나가 만났는데 이렇게 생겼더라. 그래서 그 다음부터 지장보살이 이제 스님처럼 빡빡머리가 됐다는, 진짜입니다. 예. 자, 그리고 지장보살 양쪽으로는, 자, 요쪽부터, 예, 명부에 10명의 왕이 앉아 있습니다. 명부에. 명부세계에. 자, 페이지는 71페이지 펴보카시 72페이지 보기 하시, 72페이지.
자, 72페이지 보면 지장보살, 도명존자, 무독귀왕 그 배치도 나와 있지? 그러면 지장보살 기준에서 요쪽이 뭐가 되겠습니까? 진광대왕 되겠고, 예. 그 다음이, 아니, 여기. 예, 초광대왕이 되겠고. 1번 갔다가, 2번 갔다가, 3번 갔다가, 4번 갔다가, 5번 가는 겁니다. 5번. 이렇게. 요거를 소목법이래네요. 소목법. 안 나왔나? 소목법. 썩나섭서 이제 해설하지는 필요합니다. 소목법. 이렇게 1, 2, 3, 4, 5, 6, 7, 8 가는 걸 소목법이라고 하고요. 다섯 번째 이분이 자, 염라대왕이 되겠습니다. 49재 가면 꼭 5재 때랑 꼭 가보라에 들어봤지? 예, 염라대왕. 염라대왕 때가 예, 꼭 가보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염라는 원래 이름이 야마입니다. 야마. 야마, 얌마, 염마, 염라 이렇게 바뀐 건데 인도 신화에도 있는데 옛날 그 저 아담과 이브 있잖아, 과에 아담과 이브 인도 신화에도 그런 존재가 있습니다. 야마하고 야미 이게 나오는데 아담이 제일 먼저 나온 인간이라나신디 제일 먼저 죽으실 거니까 명부세계 죽음의 세계 강 보니까 자기 혼자인 거라. 염라대왕 다음부터 오는 놈들은 다 자기 밑에지. 예, 후배들. 예, 후배들. 그렇게 해서 염라대왕이 지옥에서는 짱입니다. 근데 이분 집이 두 개입니다. 하늘세계도 있어요. 야마천. 예, 뭐 이건 뭐 나중에 저 더 공부하다 보면 나올 거고요. 염라대왕이 다섯 번째라는 거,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된다. 이유는 예, 소목법 대부로 영 하다 보면은 예, 염라대왕이 다섯 번째가 된다. 그 명부 시황에 대한 거는 예, 이거 설명하다 보면 시간이 지금 다 돼버렸다게 이건 안 되고 예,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건 책으로 한번 읽어보십시오. 예, 여기 10명 중에 원래는 저 7명밖에 어선하신디, 예, 그 다음 100일 하고 3년 뭐 이런 식으로 1년 3년 핵이네 10명이 되는 거보다, 예. 저 책에 나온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 책을 한번 읽어봐 주시고, 요거를, 이게 아까 그 71페이지에, 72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제가 이거 도상으로 이제 표시를 해 놓은 겁니다. 예. 지장보살이고요. 도명존자고, 무독귀왕이고, 나머지는 1, 2, 3, 4, 5번 염라. 예. 예, 특징으로 이 염라대왕이 이렇게 머리에 책을 읽는 경우도 있고, 평천관이라고 해가지고, 예, 여긴 없네. 옛날 중국 황제들 쓰는 모자 아라지쿠가 길게 나와 구슬 막 달려있는 그거 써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자, 이 그림은 저 조천의 그 불사리탑 알아줍니까? 네, 거기 안에 들어가면 있다. 유심히 안 봐보면 모르겠지. 예, 가면 있습니다. 예, 거기서 찍은 사진이니까, 예. 그 2층인가 올라가면, 예, 거기서 사리하고 있는데, 같이. 자, 이렇게 해서 지장보살도 넘어가겠습니다.